포핸드부터 좀 가볼까요?
네.
포핸드부터?
네.
자, 네.
안녕하세요. 으아!
둘. 그렇지. 둘, 보고. 보고.
아.
또. 둘, 셋. 둘, 셋. 좋아. 좋아.
아이고.
그렇지. 둘, 보고. 둘, 보고. 그렇죠. 둘, 셋. 오케이. 둘, 셋.
오.
와, 다시. 둘, 잡고. 오케이. 둘, 보고. 둘, 보고. 그렇지.
아, 죄송합니다.
둘, 보고. 둘, 셋. 둘, 셋. 오케이.
아이고.
좋아. 다시. 네. 준비. 네 개만 더. 그렇죠. 둘, 보고.
아,
오케이. 두 개 더.
아,
하나 더.
아.
오케이. 자, 바로 백핸드 가요.
네.
에이. 좋아. 타이밍만 딱 잡아요. 그렇지.
와, 죄송합니다.
준비.
아,
준비.
아,
둘, 셋. 밀리지 말고.
아,
좋아. 둘, 보고. 오케이. 둘, 셋.
아우.
다시. 다시.
예.
준비. 오케이. 둘, 셋.
아,
와, 네 개만 더.
으아,
둘, 고. 두 개 더.
우와,
하나만 더.
으아, 으아, 으아. 아이고.
어디까지 보내시려고요? 어디까지? <laughs>